안녕하세요. 7장 포인터와 구조체에 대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 또한 앞에서 배웠던 포인터 부분하고 배열 부분을 꼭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한 강의도 빠짐없이 그 전 강의들을 모두 다 소화를 하신 후에 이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7장 1절 구조체 주소를 저장하기 이 내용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체 포인터와 그리고 배열, 그리고 배열과 포인터, 그리고 구조체 변수들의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구조체 포인터에 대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구조체 포인터라는 것을 하기 전에 이 포인터라는 의미는 무엇이죠? 당연히 주소를 저장하기 위한 메모리 변수를 포인터라고 한다. 한마디로 구조체 포인터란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저장하기 위한 변수를 구조체 포인터라고 하겠죠. 자, 예로 우리 앞장에서 했던 struct 포인터 XY 평면상의 한 점을 저장하기 위한 int형 x와 int형 y를 가지고 있는 메모리에 두 개의 정수를 저장할 수 있는 struct 포인터형 구조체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struct 포인터 S1, 이 S1은 뭐하는 애죠? 당연히 XY 두 점, 한 점 XY 좌표를 저장할 수 있는 struct형 변수가 되겠죠. 자, 그리고 그 struct형 변수에 각각 x는 10, y는 10으로 이와 같이 초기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struct형 포인터는 이름이 S1이고, 자, S1에는 멤버가 두 개가 있습니다. int형 멤버 두 개. 이 int형 멤버 하나를 s1.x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그리고 6장에서 s1.y라고 이 메모리를 부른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structure형 변수를 가지고 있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만약 이 structure형 메모리의 시작 주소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무슨 변수가 필요하겠어요? 당연히 포인터 변수. 그런데 무슨 포인터 변수? 네, structure형에 대한 포인터 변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의 시작 주소인 12FF78을 structure형 포인터 변수 sp에 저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structure형 주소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struct형 포인터 sp라는 포인터 변수를 만들고 이 sp라는 포인터형 변수에 S1이라는 시작 주소 얼마 12FF78을 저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int형 4바이트짜리가 두 개라고 했으니까 총 몇 바이트? 네, 8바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1.x는 무슨 형? int형. s1.y는 무슨 형? int형이죠. 출력해달라. 정수로 얼마가 출력이 되겠어요? 당연히 10, 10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리고 s1은 주소죠. 주소 12FF78. 얘는 당연히 structure형의 1차원 주소다 보니까 주소로 내부에 있는 멤버 변수, 메모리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뭐를 사용한다 그랬죠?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structure형 sp가 누구라고요? 12FF78 structure형 주소다 보니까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x 접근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sp 화살표 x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int형 메모리 이 4바이트를 의미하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또 1차원 structure형 주소 sp 12FF78로 멤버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누구를 의미하겠어요? 당연히 y 메모리 4바이트 int형 메모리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과 이 내용은 다 누구하고 같겠어요? 당연히 이 내용과 같겠죠. 그래서 structure형 이름으로 멤버 변수를 접근할 때는 점연산자를, structure형 주소로 멤버를 접근할 때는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10, 10이 출력이 되고 10, 10이 출력이 되겠죠. 자, 여기에 sp가 누구라 그랬어요? 포인터형 변수. 무슨 포인터형 변수? structure형 포인터 변수. 누구를 가지고 있어요? structure형 주소 12FF78을 가지고 있죠. 몇 차원 주소? 1차원 주소가 되겠습니다. 자, structure형 1차원 주소 sp에 asterisk 연산자를 붙였으니까 얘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연히 이 시작 주소부터의 structure형 메모리 누구하고 똑같아요? S1하고 똑같은 이 메모리 structure형 메모리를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structure형 메모리로 멤버 여기 4바이트를 접근하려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당연히 점 연산자를 사용해서 멤버를 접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int형 메모리 이 4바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sp도 1차원 structure형 메모리 주소이기 때문에 asterisk 연산자를 붙여서 무슨 메모리? 시작 주소부터의 structure형 메모리. 그래서 이걸로 멤버를 접근할 때는 점 연산자를 사용해서 이와 같이 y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내용이 모두 다 위에 있는 이 4바이트 int형 메모리를 의미하고 여기에 있는 애들이 모두 다 요 아래에 있는 4바이트 y int형 메모리를 의미한다. 자, 그렇다면 만약 이 메모리에 여기다가 ampersand, 자, ampersand를 이렇게 붙이게 되면 무슨 주소가 되겠어요? int형 메모리에 ampersand 붙였으니까 int형 주소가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int형 메모리에 이렇게 주소를 붙이면 int형 주소가 되겠죠. 하여튼 이 내용은 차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조체 배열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XY 평면상의 한 점을 저장할 수 있는 int형 X와 Y 멤버를 갖는 struct 포인터형을 정의해 놓고, 자, 여기 보시면 struct 포인터형 SARR 5개, 어때요? 배열을 5개 만드는데 그 5개의 배열이 무슨 형이냐? structure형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5개를 만들면 struct 포인터형은 8바이트짜리 XY를 멤버를 갖는 8바이트짜리 structure가 되겠죠. 몇 개 만들어지겠어요? 5개. 5, 8에 40바이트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그림으로 간단히 보시면 5개가 만들어지는데 그거의 첫 번째 이름은 SARR0가 되겠죠. 두 번째 메모리의 이름은 SARR1 structure 메모리, 세 번째 메모리의 이름은 SARR2, 네 번째 이름은 SARR3, 다섯 번째 이름은 SARR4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배열 몇 개? 5개가 만들어져 있겠지요. 자, 이 첫 번째 배열의 이름은 이 메모리 8바이트, 두 번째 메모리는 이 메모리 8바이트, 각각 메모리들 8바이트를 사용하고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이 메모리가 순차적이라면 이와 같이 초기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중괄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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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중괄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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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를 붙여서 초기화를 할 수도 있지만 메모리가 연속적이라면 int형 메모리들을 쭈르륵 이렇게 초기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1은 어디에 들어가냐? 첫 번째에, 2,2는 두 번째 structure에, 3,3은 세 번째 structure에, 4,4는 네 번째 structure에, 5,5는 당연히 다섯 번째 structure에 들어가겠죠. 자, 여튼 이와 같이 해서 SARR 배열 메모리, 무슨 메모리? structure형 메모리 5개를 연속적으로 잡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이 배열의 시작 주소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바로 이 배열의 이름. 자, 배열의 이름은 항상 이 배열이 시작하는 시작 주소를 의미한다고 했으니까 12FF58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몇 차원 배열이죠? 1차원 배열이죠. 1차원 배열의 이 이름은 몇 차원의 의미를 갖는다 그랬죠? 1차원의 의미. 그래서 SARR 얘는 12FF58인데 몇 차원의 의미? 1차원 structure형의 의미를 갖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SARR로 1차원 메모리의 주소로, structure형 1차원 메모리의 주소로 이 4바이트 x라는 멤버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접근한다 그랬어요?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접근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SARR로 화살표 연산자 x 어때요? 이 메모리는 이 4바이트 메모리를 의미하겠습니다. int형 메모리겠죠. 자, 그렇다면 y를 접근하려면, 멤버 y를 접근하려면 1차원 메모리의 시작 주소인 SARR로 두 번째 y 메모리를 접근할 때는 이와 같이 SARR 1차원 주소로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y라는 멤버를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두 번째 이 4바이트 int형 메모리를 의미하겠죠. 멤버 y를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int형 메모리, int형 메모리, %d, %d 출력해 주세요. 얼마 출력되겠어요? 당연히 1,1이 출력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 SARR 플러스 1, 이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SARR 플러스 1은 어때요? 이게 1차원 structure형 주소니까 얼마만큼 건너뛰라? structure형만큼 건너뛰라. 그러다 보니까 얼마겠어요? SARR 플러스 1은 12FF60, 한마디로 누구 메모리? 바로 이 메모리의 시작 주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1차원 주소가 되기 때문에 이 주소로 멤버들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1차원 주소죠. 12FF60. 그래서 멤버 X를 접근하려고 할 때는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얘는 누구를 의미해요? 이 시작 주소부터의 1바이트 X 멤버 누구예요? 바로 이 메모리 4바이트를 의미하겠죠. 당연히 얘는 이 주소의 Y 메모리 멤버, Y 멤버 이 4바이트 메모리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 내용은 얼마가 출력되겠어요? 당연히 2,2가 출력되겠죠. 얘는 int형 메모리, int형 메모리를 의미합니다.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겠죠. 이걸로 1차원 주소, 이 1차원 주소, structure형 1차원 주소니까 structure형 1차원 주소로는 XY를 접근할 때 어떻게 접근한다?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이 메모리를 접근할 수 있고 이 메모리를 접근할 수 있다. 마찬가지죠. 얘네들도 모두 다 이 메모리들 각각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XY, XY를 접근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또 다른 내용이 나왔네요. SARR은 몇 차원 메모리죠? 네, structure형의 1차원 주소가 되겠습니다. 자, 1차원 주소에다가 asterisk 연산자를 붙이게 되면 뭐를 뜻한다 그랬죠? 이 주소가 가리키는 곳에의 structure형 메모리 누구예요? 바로 이 structure형 메모리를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 메모리를 의미하기 때문에 멤버 여기 X를 접근할 때는 어떻게 사용한다 그랬어요? 당연히 점 연산자를 사용해서 이와 같이 접근할 수 있겠죠. 자, structure형 메모리로 멤버를 접근할 때는 점 연산자를 사용한다. 그러면 y를 접근할 때도 점 연산자를 사용해서 y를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 두 개는 누구를 뜻하겠어요? X는 이 4바이트 메모리, y는 이 4바이트 메모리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얼마 출력되겠어요? 1,1이 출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잘 보시면 여기 괄호를 치지 않으면 결합 순서가 달라져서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괄호 연산자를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SARR 1차원 주소 플러스 1 몇 바이트 건너뛰겠어요? structure형 8바이트만큼 건너뛰어진 12FF60이 되겠죠. 하여튼 여튼 structure형만큼 건너뛴 SARR은 이 시작 주소 structure형 1차원 주소가 된다 그랬죠. 자, 이 1차원 주소에 asterisk 연산자를 붙였으니까 얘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이 시작 주소부터의 asterisk 연산자를 붙였으니까 structure형 메모리. 자, 바로 이 메모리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이 메모리를 의미하죠. 자, 이 메모리로 이 X 멤버를 접근하고 Y 멤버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뭘 사용한다 그랬어요? 점 연산자를 사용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이 내용은 당연히 이 4바이트 메모리 2. 그 다음에 이 내용은 당연히 이 4바이트 메모리 2. 그래서 2,2가 출력이 됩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죠. 이런 형태로 출력한다면 이 메모리에 메모리 이름을 접근한 다음에 X 멤버 점으로 접근하고 Y 멤버 점으로 접근하고 이 메모리에 asterisk 연산자를 붙이면 이 structure형 메모리가 돼서 이 메모리는 X, Y로 접근할 수 있죠. 점 연산자로 얘네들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배열하고 포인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열하고 포인터를 보는 내용은 저희가 4장에서 공부를 했었죠. 4장에서 포인터와 배열의 1차원 배열의 시작 주소를 1차원 포인터에 저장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했었는데요. 이것도 똑같기 때문에 그 내용을 조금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4장의 1절을 보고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복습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꼭 복습을 착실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Structure형 포인터 structure 몇 개 만들었어요? 배열 5개 만들었네요. 그럼 배열의 이름은 SARR0, SARR1, SARR2, SARR3, SAR, 죄송합니다. SARR4 이렇게 해서 5개의 이름이 붙겠지요.
자, 여기에 초기화를 각각 이와 같이 하게 되면 1,1부터 5,5까지 각각 초기화가 되겠죠. 자, 이때 이 structure형의 아, 죄송합니다. 이 배열의 이름인 SARR은 이 배열의 시작 주소인 12FF58이면서 1차원 주소를 의미를 갖는다 그랬으니까 바로 이 주소를 저장하려면 어디다 저장해야겠어요? 당연히 structure형 1차원 포인터에다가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얼마 저장했어요? 바로 12FF58 1차원 시작 주소를 저장을 했죠. SP는 1차원 포인터형 변수. 당연히 포인터형 변수는 모두 다 몇 바이트? 4바이트. 당연히 이 메모리는 4바이트 크기를 차지하겠죠. 자, 여튼 SARR을 여기 포인터 변수 만든 다음에 이 SP에다가 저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와 같이 했을 때 sp0.x, sp0.y 같이 접근할 수 있는데 이 의미는 어떤 의미일까요? 자, 포인터 변수라면 4장에서 했지만 이 배열의 이름을 이렇게 사용하듯이 sp가 1차원 시작 주소 12FF58이기 때문에 1차원 시작 주소에 0 플러스 0의 asterisk 어때요? 이 이름과 이 이름으로 똑같이 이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자, sp가 이 시작 주소라면 플러스 1에 어때요? asterisk sp 1차원 주소 플러스 1에 asterisk 어때요? 이 메모리의 이름 sarr1을 이 이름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름들로 포인터 변수를 이용해서 모두 다 이 변수들, 이런 메모리 structure형 변수들을 접근할 수가 있다. 똑같은 이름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하고 나면 당연히 1,1부터 5,5까지가 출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P도 1차원 주소죠. SP 얼마예요? 여기 보니까 12FF58, 12FF58 1차원 structure형 이 주소다 보니까 이 메모리는 또 어떻게 접근할 수 있겠어요? X 1차원 주소다. 그러면 SP를 화살표 연산자를 1차원 주소로 멤버를 접근할 때는 화살표 연산자로 X 몇 바이트? 4바이트 int형 메모리가 되겠지요. 자, 1차원 SP 1차원 주소죠. 포인터형 변수 1차원 주소를 저장하고 있다가 어때요? Y 접근을 당연히 화살표 연산자로 접근했기 때문에 4바이트 Y int형 메모리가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SP 플러스 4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SP structure형 1차원 주소 12FF58부터 하나, 둘, 셋, 넷, 4개 건너뛴 12FF78 1차원 structure형 주소가 되겠죠. 이 주소로 멤버 XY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y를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구조체 변수들에 대한 간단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정의했던 structure형 포인터 변수, 포인터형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변수 sp p1이라는 놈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터형 변수 ps라는 놈이 만들어져 있다고 합시다. 자, 이때 그림으로 간단하게 표현하면 내부에 p1의 x에는 10이 저장됐다고 가정을 하고 p1.y에는 10이 저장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p1이라는 거는 structure형 이렇게 xy 멤버를 갖고 있는 이 메모리가 되겠지요. 그렇다면 이때 p1의 주소를 포인터형 변수에 당연히 저장할 수 있겠죠. 그래서 ps는 무슨 변수? 포인터형 변수가 되겠습니다. p1은 structure형 변수가 되겠죠. 자, 이때 주소를 이렇게 넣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바로 얘네들이 의미하는 바가, 죄송합니다. 얘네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 것이냐 한번 보도록 하자라는 것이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1은 무엇을 의미하죠? structure형 변수를 의미하죠. PS는 무엇을 의미하죠? structure형 주소를 저장할 수 있는 structure형 포인터 변수를 의미하죠. 몇 바이트? 4바이트. 얘는 바이트 수로 따지면 int형 두 개니까 8바이트. 자, P1의 주소는 뭐를 의미하죠? structure형의 1차원 주소를 의미하죠. PS의 주소는 무엇을 의미하죠? 바로 12FF74. 어때요? 내부에 structure형 주소를 저장하고 있는 주소. 이거를 무슨 주소라 그랬어요? 참 오래간만에 나오죠. 2차원 structure형의 주소라고 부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거는 2차원 structure형의 주소라고 부릅니다. 얘는 1차원 structure형의 주소라고 부르겠죠. 자, 그 다음에 P1에 asterisk 연산자를 붙였습니다. P1은 이 메모리의 이름인데 여기다가 asterisk 연산자 붙일 수 있습니까? 절대 안 되지요. 죄송합니다. 절대 안 되지. 죄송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 왜 안 되냐? 이 메모리이기 때문에 메모리 앞에 asterisk 연산자 붙일 수 있어요? 안 된다. 이 asterisk 연산자는 어디만 붙인다? 얘가 주소일 때, 이 오는 애가 주소일 때만 가능하다. 당연히 이거는 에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S, 이 PS의 뭐예요? PS가 structure형의 1차원 주소죠. 그러다 보니까 asterisk 연산자 붙이면 PS는 12F78을 가지고 있는데 이 12FF78부터의 뭐예요? structure형 메모리. 어때요? 이 structure형 메모리를 의미하죠. 누구예요? P1하고 똑같은 메모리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P1.x는 어때요? P1 p1.x 멤버 접근할 때 점으로 접근한다 그랬죠. 몇 바이트? int형 메모리 4바이트. 얘도 이 int형 메모리 4바이트를 의미하겠죠. 자, p1.x 이렇게 결합 순서가 여기가 먼저 돼서 누구를 의미합니까? int형 메모리 4바이트. 이 int형 메모리를 의미하죠. 이 메모리에 ampersand 붙였으니까 주소 연산자 붙였어요. 12FF78 이 int형 메모리의 시작 주소, int형 1차원 주소가 되겠습니다. 얘는 당연히 p1.y니까 이 메모리의 1차원 주소 여기가 얼마겠어요? 12FF7C가 되겠습니다. 7C, 12FF7C가 되겠죠. int형 1차원 주소가 되겠습니다. 자, PS는 1차원 structure형의 주소죠. 12FF78. 이 주소로 멤버를 접근할 때는 어떻게 접근한다 그래요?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접근한다 그랬으니까 얘는 무엇을 의미하겠어요? 4바이트 int형 메모리. 얘도 당연히 이 4바이트 int형 메모리를 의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4바이트 int형 메모리에 뭐 붙였어요? ampersand 붙였으니까 이 4바이트의 주소 12FF78 int형 주소가 되겠죠. 자, PS의 Y의 주소 어때요? 12FF7C int형 주소가 되겠지요. 자, 이거는 ps.x 이렇게 먼저 접근하고 이렇게 접근하는데 ps는 뭐예요? 주소입니다. 주소. 무슨 주소죠? structure형 1차원 주소죠. 이때 멤버 접근해라. 어떻게 접근해요? 화살표로 연산자로 접근해야 되는데 점으로 접근했으니까 안 되죠. 에러입니다. 이것도 당연히 안 되겠죠. 자, 그렇게 접근할 때는 이와 같이 가로 연산자를 쳐서 얘가 먼저 결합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PS의 1차원 주소로 asterisk 연산자를 붙였으니까 뭐가 되겠어요? structure형 메모리가 되겠죠. structure형 이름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점 연산자를 사용해서 4바이트 int형 메모리를 접근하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까지 하고 간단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체 포인터는 일반 포인터하고 똑같다라고 말씀드렸죠. 몇 바이트? 4바이트. 그리고 int형 주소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int형 포인터에다가 저장하듯이 구조체형 주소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구조체형 포인터 변수에다가 저장한다. 자, 구조체 배열도 마찬가지죠. 구조체 배열은 그 구조체형만큼의 연속적인 메모리를 선언하는 방법이다. 그 다음에 구조체 배열과 포인터 1차원 배열의 시작 주소는 1차원 구조체형 포인터 변수에 저장한다. 여기까지 공부를 했었죠. 자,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